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인도소년 아비냐 아난드라고 들어보셨나요? 인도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이 소년은 고대 점성술을 통해서 미래를 예언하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는데요. 이 소년이 지금처럼 유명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유튜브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십사 세에 유튜브를 시작했는데요. 그가 올린 단 한 편의 영상이 엄청난 주목을 받게 된 겁니다. 바로 이 영상에서 아비냐 아난드는 자신의 능력인 점성술을 통해서 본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그가 이야기한 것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바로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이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은 똑같은 질병을 앓게 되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고 세계 경제가 무너지기까지 할 것이다 라고 강한 경고의 메시지를 남겼는데요. 혹시 연관되는 무언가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바로 인류를 이 년 동안 집에만 갇혀있게 만들었던 코로나 십구 사태입니다. 이천십구 년 말 중국 우한에서 시작한 코로나 바이러스는 급속도로 확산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극심한 피해를 만들고 팬데믹 사태까지 불러일으켰습니다. 당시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인도 소년의 경고가 실제로 발생한 사건을 정확히 예언한 겁니다. 그러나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이 년 초에 생겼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대전쟁까지 정확하게 예견을 했는데요. 이는 전쟁이 터지기 일 년 전 코로나 예측과 마찬가지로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관련 영상을 올렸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인도 소년은 이렇게 말했는데요. 러시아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러시아는 지금 전쟁을 준비 중이며 전쟁 상대는 노란색과 파란색을 띠고 있는 국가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이로부터 일 년 후 정확히 전쟁이 발발한 겁니다. 우크라이나의 국기색은 노란색과 파란색 두 가지 색깔인 것이 밝혀지면서 많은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 같은 인도 소년의 예언은 한국 공중파 방송은 물론 영국 비비씨, 미국 씨엔엔 등 해외 유명 언론에도 소개될 정도로 신뢰도를 계속해서 쌓아나갔습니다. 지금까지 등장했던 유명 예언가들, 특히 트럼프의 재선을 맞췄다고들 하는 다른 예언가들이랑은 다르게 인도 소년은 아주 예전부터 자신의 신념을 가지고 확실한 것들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예언들로 인해 현재 그의 영향력은 사람들을 지배하기에 이르렀는데요. 심지어 해외에는 이 열기가 한국보다도 뜨거워서 아난드의 예언을 분석하고 이를 기반으로 투자 계획을 세우는 포럼까지 개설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난드는 자신이 세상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겠다고 말하며 이천이십육 년을 인류의 분기점이 될 것이니 조심을 해야 한다며 경고를 했는데요. 우리는 오늘 이 예언을 살펴봐야 합니다. 코로나, 우크라이나 전쟁 때보다도 더 큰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며 거듭해서 강조를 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그 예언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인도소년이 하는 말을 그대로 번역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큰 위험이 찾아올 겁니다. 강대국들이 서로 사이가 멀어지며 전쟁은 계속되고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도 찾아올 겁니다. 그러나 가장 큰 위험이 단 한 가지가 보이는데 바로 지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여름에는 칠레와 페루 사이의 해안에서 지진이 발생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구간은 원래도 지진이 잦은 구간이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심상치 않습니다. 이때는 칠레와 페루 부근을 벗어나서 미 대륙과 동아시아까지 지진의 여파가 번질 것 같은데 일본까지 강력한 쓰나미가 덮칠 것이며 그 옆에 한국까지도 큰 영향이 갈 것입니다. 특히 미국 외곽의 도시들에도 강도 칠 이상의 지진이 들이닥칠 것이며 지금껏 겪어왔던 지진과는 차원이 다를 것으로 보이고 아직까지 큰 조짐이 있지 않지만 그렇기 때문에 다들 대비를 못해서 인명피해, 재산피해가 극심할 것입니다. 이건 우리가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대비하는 자만이 살아남을 겁니다. 이 과정에서 각국의 주요 은행, 정재계 인사들의 거처까지 모두 와르르 무너질 겁니다. 그래서 이후로는 돈이라는 것의 경계가 흐릿해질 것인데 이때 새롭게 떠오르는 화폐가 생길 겁니다. 화폐는 쉽게 변하지 않지만 언젠가는 분명히 변합니다. 물물교환에서 금으로, 금에서 지폐와 동전으로 그 가치만 유지가 되었을 뿐 생김새는 꾸준히 변화되어 왔는데 바로 이때가 그 타이밍입니다. 새로운 화폐의 정체를 아는 사람만이 이천이십육 년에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부동산이나 금, 달러 같은 현재의 화폐들은 그 가치가 미친 듯이 떨어질 겁니다. 지진으로 인해서 모든 시장이 박살나기 때문에 피해갈 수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화폐는 암호화폐 중 한 가지입니다. 암호화된 완벽한 보안을 가진 화폐만이 새로운 세상에서 가치가 올라가는 셈이죠. 이 암호화폐는 현재 갖고 있는 사람이 많지 않는데 이 화폐의 이름은 인도소년의 예언은 언제나 그렇듯 우리에게 거대한 물음표를 던집니다. 지금 올라간 영상마저도 암호화폐의 구체적인 이름을 언급하다 말고 영상을 껐기 때문에 시청자들이 알 길이 없었는데요. 직접적인 답을 주지 않기에 우리는 인도소년이 남긴 예언으로 해석해야만 합니다. 항상 추가적인 해석이 필요했던 인도소년의 예언. 그러나 지금은 인도소년의 유튜브를 주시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곧바로 이 새로운 화폐로 특정되는 한 가지 코인이 등장했습니다. 해외의 유명 사이트인 레딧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인도소년이 올렸던 다른 예언 영상들을 모두 비교 분석해본 결과 공통적으로 이 코인 하나만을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코인의 이름을 듣고 정말 놀랐는데요. 인도소년이 예언한 코인이 향후 거쳐갈 흐름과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나와 있는 자료를 어렵게 확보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인도소년이 예언한 다음 폭등 코인, 정확히 이름을 공개했고요. 전 세계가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을 알려드릴 텐데 아무래도 제가 이 영상에서 이 코인을 발설하게 된다면 코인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전부 공개드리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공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인도소년이 예언한 이 코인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선 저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는 번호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 이번 영상에서만 특별히 공개합니다. 다빈치 제레미가 예언한 시바이누 향후 가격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 이 번호로 문자 인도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리고 영상 내려버릴 거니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공일공 삼이오일 칠칠팔이 이쪽으로 문자로 인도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